다 충실히 소명해가지고 뭐 이분은 보정 진짜 변제 라는 좀 아주 좋은 조건으로 저희가 인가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파트원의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 두 가지를 간단히 소개해드릴까 해요. 소득원이 하나가 아니라 이중소득인 경우에 인가결정을 받은 사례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소득 형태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소득이 이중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도 이렇게 성공한 사례가 있다고 하셨는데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그쵸? 네. 그렇죠. 소득에는 발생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중이든 삼중이든 사중이든 상관이 없어요.
네. 음. 네.
이게 왜 의미가 있는 거냐면 직장에 취업하신 분들도 있지만 소위 말하는 파트타임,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두 개 또는 세 개, 뭐 오전 타임 아르바이트, 오후 타임 아르바이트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오전 타임 아르바이트만으로는 도저히 최저 일 인 생계비도 안 돼서 변제계획이 나올 수 없지만 내가 오전 오후 하는 여러 가지 소득원을 다 합하면 충분히 또 변제계획을 수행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인회생은 충분히 가능하고 실제 사무실에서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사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서울회생법원 관할의 사건이었고요. 채무자분께서는 삼십오 세 여성분이셨습니다. 당시 총 채무금액은 약 오천삼백만 원 정도 됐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두 가지 특이점이 있었어요. 재신청하신 사례예요.
아,
또 채무도 오래 묶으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채무가 오래 묶었다는 건 안타깝지만 이자가 많이 붙어가지고 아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네. 잠깐만.
이제 이분이 이렇게 하셨어요. 소득원이 두 가지셨는데 커피숍에서 아르바이트 하시는 게 있었고 또 피트니스 센터에서도 아르바이트 하셨어요. 그래서 업체별로 약 칠십, 팔십만 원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시간 근로자고 그리고 정규직 근로자가 아닌 점 설명했고 그 다음에 커피숍에서 알바하는 사진 모습도 찍고 피트니스 센터에서 알바하시는 모습도 찍고 시간별 근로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업체에서 보통 근로 스케줄표가 있어요. 이제 인수인계가 나와야 되니까 다음 교대 근무자한테 그러한 근무 스케줄표 같은 거를 다 충실히 소명해가지고 뭐 이분은 보정 진짜 편하게 통과했어요. 개인 채권에 대해서만 하나 서명하는 간단한 보정만 거치고선 월 사십만 원 해서 삼십육 개월간 변제율 이십사 퍼센트라는 좀 아주 좋은 조건으로 저희가 인가를 받았습니다. 또 다른 다중소득이라고 볼 수 있는 경우에요. 청주지방법원 관할 사건의 삼십삼 세 남성분이셨고요. 총 채무원금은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취업이라는 특수한 상황도 있어서 조건부 인가를 받으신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채무 원인이 생활비와 카드 돌려막기였어요. 그러니까 온수사업자였어요.
네.
그러니까 개인용도 화물이기 때문에 이게 돈이 들어오는 경로가 사실 되게 다양해요.
음.
단순한 이사콜 받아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화물업체에서 화물을 정식으로 의뢰받은 곳이 있어서 최소 두 곳 이상의 소득의 경로가 다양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이걸 어떻게 설명했냐, 콜 회사에서 발급한 오더 내역이나 아니면 정규 화물업체에서 발급한 매입 매출표를 산정하고 그 다음에 유류비랑 통행세 같은 거 다 해가지고 이 운송에서 소득이 발생했다는 걸 증명할 만한 모든 어떤 자료를 수집해서 저희가 해가지고 변제계획 올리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최근 채무와 배우자 소득이 어떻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만 보정을 거친 이후에 월 오십만 원 정도씩 삼십육 개월간 삼십 퍼센트의 변제율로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는 소득의 어떤 발생 원인이라든지 더 나아가서는 이게 도덕적으로 타당한 소득인지까지 이런 걸 물어보진 않아요. 정말로 지속 가능하게 소득이 발생하고 있는지를 따져보는 거니까, 설령 내가 하나의 단기 알바로만은 도저히 개인회생이 어렵다라고 하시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소득원이 있는데 이런 걸로 개인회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상담 받아보시면 충분히 여러 가지 길이 있으니까 쉽게 포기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